오늘 영상은요, 무료드림 공지사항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저희 토목코리아 요즘 회원님들이 새로 유입되면서, 많이 유입되면서 토목코리아 이쪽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전시장 전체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토목코리아에서 무료드림하는 품목은 뭐냐면 돌절구, 요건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 돌절구 하고 있고요. 이번에 신설 빨래판, 사실 이게 너무 좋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빨래를 빨 수 있고 빨래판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해오던 고기돌판인데, 회원님 고기돌판 이건 당분간은 이제 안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오시는 분까지 아마 될 것 같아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면 돼요. 선정이 되면 그냥 셋 중에 하나 받아가시면 되고, 다음 주부터 시가로는 가장 비싸요. 이게 옥으로 만든 조각품이에요. 그냥 인테리어 소품이에요. 이거 액자에 하나, 뭐지, 책장에 하나만 올려놓으면 책장 전체가 예뻐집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연필 꽂아 놓는 연필통이거든요. 이거는 다음 주부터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중에 하나를 받아가시면 돼요. 원하시는 거. 매주 목요일 7시 반에 토목코리아 라이브에서 진행합니다. 토목코리아에 오시니까 댓글창에도 토목코리아 주소 써드릴게요. 7시 반에 뵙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하는 날이에요. 목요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늘 라이브 하는 날이고, 저희 전시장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형님 여긴 밖이에요. 밖에는 이렇게 대충 전시되어 있는 거 이쪽에서 구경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한 장씩 뭐 보도블럭이나 필요한 거 한 장씩 가져갈 수 있게 배정을 해놨고요. 저희가 가장 제가 심혈을 기울였던 게 그거죠. 이게 다 건설업체에 납품하던 거예요. 전체 자재가, 뒤에 있는 자재가. 근데 이쪽 라인, 이쪽 라인은 오셔서 하나씩 가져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teak wood stone이다 그러면 이 우드 이거 한 장, 이거 하나도 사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건설회사나 이런 조경회사만 다 갖고 하던 거를 일반인이 구매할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리고자 시작했던 게 이건데 많이 왔죠. 이 굴림, 이 부정형 이런 것도 형님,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굴림, 이런 담장, 이런 것도 하나씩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 대기업 나갈 때는 이게 뭐 몇 억씩 계약을 하죠. 막 2, 3억씩 계약을 하죠. 근데 하나하나 필요하신 분이 있어서 하나씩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원래는 전시장 운영한 지가 한 근 4, 5년, 6, 7년 돼요. 근데 처음에 너무 추워서 이번에 전시장을 지은 거죠. 2년 전에. 와, 애플블록 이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특색 있는 거예요. 이 자갈도 다른 데 없는 겁니다. 우선 이 테이블도 이런 의자 이런 것도 야외에서 평생 놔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하는 자재는 제가 다 개발을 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의 별로 다른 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로 보입니까? 그럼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지요. 여기 있는 자재가 밖에 다 있는 거예요. 아까 그 천막 창고, 큰 창고 안에도 있고 그 밖에 있어서 여기서 구경하시고 원하시는 거 밖에서 사시면 되고, 벽에는, 이쪽 벽에는 인테리어 자재로 붙이는 자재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품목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한 품목이 뭐 타일이다 그러면 타일이 몇십 종류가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자신 있는 품목만 있어요. 다른 자재들이 대부분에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 자재, 요즘 아파트도 이런 것도 아파트 베란다에 많이 꾸밉니다. 생각보다. 와, 너무 예쁘지요. 이렇게. 이게 뭐 몇 개야, 돈 금액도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요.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으면 집이나 베란다나 아니면은 정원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그래서 정원 꾸미는 자재가 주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벽에는 인테리어 자재 오셔서 가장 유행하는 인테리어 자재들만 모아놨지요. 그렇게 하고 이쪽에 있는 밖에 있는 자재, 자갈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런 자재들이 있으니까 저희 토목코리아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왜냐하면 요즘 회원님들이 너무 새로 유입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토목코리아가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토목이 땅 파는 토목이 아니에요, 회원님. 저희 토목은 원래 그런 땅 파는 토목이 아니고 나무, 흙토 나무, 흙도 돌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뭐 돌 같은 것도 흙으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무 두 개면 인테리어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단어다 싶어서 토목코리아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의외로 토목코리아가 땅 파는 토목으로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인테리어의 가장 폭넓은 단위를 생각하다가 토목이 가장 맞는 것 같아. 그래서 토목코리아를 줬는데 또 이해해 주시는 분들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시장이랑 전체적으로 한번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무료드림하는 날이니까 이따 7시 반에 목요일이잖아요. 7시 반 라이브에서 더 재밌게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